미친 거 아니야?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이거 뭐야? 나 이거 처음 너무 미샤 이번에 이거 알았네. 진짜로 편안하게? 근데 향 세다. 매트 쿠션 입문자 분들에게는 진짜 추천할 만한? 사실 최근에 마스크에 안 묻어나는 쿠션이라고 광고하는 제품들을 여러 개를 샀었어요. 여러분 반갑습니다. 후니언입니다. 제가 오늘은 바로 미샤의 신상 스킨 매트 쿠션 밀착 리뷰를 가지고 왔는데요. 이 쿠션을 저는 선런칭할 때 4,800원에 구매를 해서 아주 그런 지금 기분이 좋고요. <laughs> 그만큼 더욱 꼼꼼하고 알차게 리뷰해봤으니까요. 지금 바로 후니언과 함께 떠나볼까요? 하나, 둘, 셋! 후! 미샤 더 쿠션 스킨 매트 23호 샌드. 짜라란! 바로 리뷰를 시작해 볼 건데요. 케이스부터 보여드리면 굉장히 예뻐요. 제가 쿠션 케이스는 사실 언급을 안 드리잖아요, 리뷰할 때. 근데 얘는 예쁘더라고요. 겉에는 무광으로 싹 이렇게 돌면서도 뒤를 보시면 살짝 이게 반딱반딱하니 진짜 용기 설정 너무 잘했죠. 열어볼게요. 와, 퍼프도 이쁘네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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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이게 약간 바르기 편하겠다. 그리고 퍼프를 처음 쓸 때 살짝 이렇게 눌러주셔서 안에 밀도를 만들어주셔야 돼. 오, 근데 기공감이 좀 있어서 잘 빨아들일 것 같아요. 와! 미친 거 아니야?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이거 뭐야? 우와! 나 이거 처음 너무 미샤 이번에 이거 알았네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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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, 무슨 일이야 미샤. 이번에 일냈는데요? 한번 찍어서 보여드리면 이렇게. 오, 조금 찍어도 꽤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안을 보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디자인 너무 예쁘다. 와! 그러면 여기 뒤에 있는 설명 좀 읽어볼게요. 덜 묻어나는 픽서인 쿠션, 그리고 skin matte finish, 텁텁함 없이 가볍고 맑은 피부를 연출해준대요. 좀 어려운 건데 이런 매트 쿠션이. 피부 스트레스를 줄인 편안한 쿠션. 오케이, 해봅시다. 한번 찍어서 보여드릴게요. 가볍게 찍으면 이런 느낌. 와우, 오케이, 알았어. 얘는 양 조절해줘야 돼. 한 번씩 꼭꼭꼭 찍을게요. 이렇게 찍은 다음에 이거 무슨 향이지? 나 이거 향 알아. 약간 스킨케어 같다, 향이. 미샤 웬일이야? 어머머머. 하긴 미샤가 옛날에 그 기억나요, 여러분? 옛날에 처음에 필터만 쿠션 그거 나왔을 때 굉장히 인기가 많았잖아요, 미샤가. 쿠션 잘 만드는 집인 건 알고 있었는데 진짜 잘 만드네. 이렇게 올라가요. 지금 발라놓은 양으로. 아, 근데 얘 딱 보니까 픽스가 빠르네. 전체적으로 이렇게 찍어놨으면 안 되나? 근데 뭐 픽스 되면 펴주면 되니까. 화사한 컬러는 아닌 것 같아요. 근데 스킨케어 자체를 지금 촉촉하게 해놔서 그런지 진짜로 편안하게. 근데 얘 향 세다. 이거 향은 약간 호불호 갈릴 수도 있겠는데? 한번 전체적으로 먼저 얇게 깔아볼게요, 지금. 저는 얘가 퍼프가 굉장히 안에 기공감이 있는 타입이었잖아요. 그래서 많이 흡수하고 팡팡팡팡팡 이렇게 뱉어낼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양 자체가 매트 피니시라 그런지 막 엄청나게 뱉어내는 느낌이 전혀 들지 않아요. 양을 팍팍팍 뱉어내는 타입이 아니야. 그리고 컬러도 손등에 툭툭툭 덜었을 때는 좀 어둡다 생각을 했는데 피부에 올리니까 또 화사하게 올라가는 것 같아요. 자연스러우면서도 봐봐, 잘 안 펴발려진다. 얘는 전체적으로 펴바르는 쿠션이 아니라 한 번씩 따다닥 딱딱딱딱 해야 돼. 좀 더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 다가오세요, follow me.
그리고 피부에 광 있죠. 본연의 스킨케어 광을 뺏지 않으면서 잘 쌓아주는 느낌 한번 찍어서 돌려볼게요. 이런 느낌으로 올라가요. 근데 그거 뭔지 알 것 같아. 텁텁하지 않다고 적혀 있었잖아요. 진짜 텁텁하지 않게 잘 올라가는 아주 그런 낭낭하세다 이런 느낌이에요. 텁텁하지 않은 거 느껴지시죠? 제가 그동안 리뷰했던 쿠션이랑 좀 비교를 해보자면 터치인솔 쿠션 있잖아요. 제가 처음에 얘가 오일처럼 싹 이렇게 광이 반짝반짝 돌다가 확 세미매트한 질감으로 바뀌는 그런 타입이랑 좀 비슷한데 걔는 극적으로 피부 표현을 싹 바꿔준다면 얘 같은 경우는 좀 더 은은하게 바꿔주는 편? 그리고 약간 이런 느낌이지. 터치인솔이 엄청 촉촉해 보송한 마무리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쓱 이런 느낌이라면 얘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쓱 이렇게 이렇게 어떤 정도인지는 아시겠죠? 그리고 엄청나게 두껍게 올라가거나 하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. 좀 더 양을 묻혀서 코 아래. 그리고 퍼프를 계속 쓰니까 처음에는 여기 안에 들어있는 이 파운데이션 양이 촉촉하게 올라가는 느낌이었다면 쓰면 쓸수록 보송하게 올라가는 느낌이 들어요. 근데 막 엄청나게 매트 보송 이런 느낌은 아니고 보송한 편? 딱 이 정도? 좋다 좋다. 이거 텁텁하지 않아서 너무 좋다. 이거 그런 분들한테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보송한 쿠션을 쓰고 싶긴 한데 그 발림성에서 처음에 광이 없는 느낌이 너무 싫어서 손이 잘 안 가요 하시는 분들은 딱 요 정도면 매트 쿠션 입문자 분들에게는 진짜 추천할 만한 그런 쿠션인 것 같아요. 사실 최근에 마스크에 안 묻어나는 쿠션이라고 광고하는 제품들을 여러 개를 샀었어요. 그래서 리뷰도 찍고 했었는데 저는 이제 보통 리뷰를 찍을 때 다른 영상도 같이 촬영하다 보니까 피부 표현이 마음에 안 들면 그 쿠션을 지속력 테스트하기가 싫은 거야. 그래서 지금 날린 쿠션들이 몇 개가 있거든요, 리뷰를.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완벽해. 근데 코 같은 경우는 좀 짝짝짝 안 달라붙는다. 제가 클리어 픽서 쿠션도 최근에 영상을 올렸잖아요. 그 쿠션 같은 경우는 진짜 <laughs> 커버가 싹 되면서 싹 이렇게 마무리가 피팅 얇게 싹 올려주는 느낌이 있긴 한데 얘는 좀 더 은은한 느낌이 있어서 그런지 코는 좀 밀착이 쫙 돼주는 게 좋거든요. 근데 그런 거는 좀 약한 것 같아요. 이렇게 두드리면 두드릴수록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약간 울룩불룩한 거를 좀 느끼실 수가 있어요. 여기는 지금 여러 번 쌓았는데도 잘 안 쌓아지네요. 대신에 이런 피부톤 정리는 진짜 깔끔하게 잘해줬다. 그러면 좀 더 가까이서 보여드리기 전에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큰 모공들을 메꿔주지는 못해요. 그래서 뭔가 매트한 프라이머는 아니더라도 리퀴드 제형의 프라이머랑 같이 사용하면 좀 더 좋을 것 같고, 근데 이런 매트 피니시가 좀 조심을 해주셔야 되는 게 억지로 막 이런 모공들을 처음부터 잘 안 메꿔지는 쿠션들이 있잖아요. 그런 쿠션들을 막 이렇게 밀어가면서 넣어가면서 넣다 보면은 나중에 무너짐이 있을 때 좀 안 예쁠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오히려 프라이머랑 같이 사용을 해주시거나 아니면 컨실러 있죠. 꾸덕한 컨실러를 이용해서 얘를 같이 그냥 메꿔주시는 편이 오히려 나을 수도 있어요. 아니면 좀 더 이렇게 힘을 줘서 눌러주고 딱 요 정도가 맞는 것 같아. 근데 막 모공 부각이 엄청나게 있는 타입은 아니니까. 완전 초확대해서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. 그쵸? 코 부분 제가 왜 아쉽다고 했는지 알겠죠? 살짝 여기 얼룩덜룩하게 올라가 있잖아. 전체적으로 이렇게 마무리가 됐어요.
그리고 좀 더 빠져서 보여드리면 색상은 이런 느낌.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? 화사한 톤. 손등에 이렇게 덜었을 때는 살짝 붉은기가 좀 올라왔거든요? 근데 제가 붉은기가 있는 피부여서 그런지 몰라도 이 화사함과 얘가 갖고 있는 이런 피치 베이스가 좀 섞이니까 훨씬 약간 러블리해 보여요. <laughs> 네, 여러분, 그럼 지금부터 짜라란! 묻어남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르릉 다르릉 내가 내 오빠야. 묻어남은 요 정도. 묻어남 진짜 적은 편. 아니, 제가 사실은 아까 너무 궁금한 거예요. 메이크업을 하고 진짜 얘가 스킨 매트로 마무리가 됐을까. 그래갖고 가볍게 톡톡톡 해봤는데 보송보송한 거야. 약간 미네랄 파우더 싹 씌운 것 같은 그런 느낌. 놀랬어요? 피부 표현 가까이서 보여드리다. 먼저 보여드리면 이렇게 살짝 벗겨짐이 조금은 있지만 티가 안 나죠. 사실 워낙에 막 엄청나게 커버력을 갖고 있는 제품은 아니어가지고 크게 상관없을 것 같고, 추가로 마스크를 쓸 때 묻어남도 물론 중요하지만 찍힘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. 얘 같은 경우는 찍힘이 크지 않을 것 같아요. 진짜로. 보세요, 여러분. 티도 안 나, 티도 안 나. 어머, 너무 예쁘잖아. 한번 여기 위에다가 조금 더 발라볼게요. 콩콩콩콩콩 묻혀가지고 이렇게. 찍힘은 거의 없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살짝 아쉬운 부분이 코 여기 아래에 있죠. 이게 매트한 타입이라 그런지 자꾸 여기가 뭉치는 느낌이 좀 들거든요. 처음부터 발릴 때 깔끔하게 발리는 느낌은 아니었어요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좀 양 조절도 해주셔야 될 것 같고 바를 때도 좀 더 신경을 쓰셔야 될 것 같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. 마음에 들어? 마음에 들어. 네, 여러분, 지금 쿠션을 사용한 지 8시간이 지났는데요. 지속력 테스트 바로 보여드릴게요.
Follow me.
일단 전체적으로 보시면 깔끔하게 유지가 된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쵸? 지금 앞에 조명을 다 껐거든요? 그래서 이렇게 가까이서 보시면 아직까지도 광이 없이 정말 이렇게 매트한 질감으로, 보송한 질감으로 유지가 되는 것 같아요. 이쪽에 있는 스탠드 잠깐만 요거까지 꺼볼게요. 이런 느낌. 광 보이시나요? 정말 윤광도 아니고 은광 중에서도 은은한 광이 계속 이렇게 돌아요. 제가 오늘 먹방 촬영도 하고 대청소도 하고 진짜 막 땀을 삐질삐질 흘렸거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분기가 많이 올라오지 않은 느낌으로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. 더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 어때요? 근데 막 건조한 느낌은 없죠. 그리고 속에서도 막 답답하거나 막 땡긴다거나 하지 않아요. 처음에 커버했던 부분들이 잘 유지가 됐고, 사실 이런 코 아래 뭉침이라든지 코 옆에 지워짐은 있어요. 전 아무래도 수부지다 보니까 유분기가 조금 조금씩 올라오면서 이런 부분들이 지워짐이 있나 봐요. 근데 이런 볼 쪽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정말 밀착이 잘 되고 보송한 마무리감이라서 계속해서 잘 유지가 되는 느낌으로 지속이 됐습니다. 반대쪽도 이런 느낌. darkening도 거의 없는 느낌이고, 매트 쿠션 하면은 가장 큰 특징이 그거잖아요. 시간이 지나면서 뭔가 포슬포슬하게 무너지고 갈라짐이 있는 거. 근데 그렇지 않고 잘 유지가 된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. 특히 눈 아래 주름끼임 이런 거 하나도 없죠. 그리고 팔자 주름끼임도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저는 이 쿠션을 4,800원에 득템을 하긴 했지만 우리 친구들은 정가 13,000원에 구매를 하셔야 되잖아요. 근데 그 13,000원의 값어치에 충분히 할 것 같고, 한번 지금 그거 테스트 해볼까요? 마스크에 덜 묻는, 확실하게 덜 묻는 쿠션이라고 홍보를 했잖아요. 그러면 제가 핸드폰 묻어남을 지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머어머? 묻어남 요정도 많지 않은 거 느껴지시죠? 얘 쿠션 정말 잘 만들었어요. 찍힘도 거의 없고 구매하셔도 후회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미샤가 이거 알았네. 네, 여러분 이렇게 해서 미샤의 신상 쿠션 함께 리뷰해봤는데요. 또 보고 싶은 리뷰가 있다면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, 오늘 하루도 후니언과 함께 웃음 가득한 하루 되시면서 저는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, 여러분. 안녕!
My darling, I told you I'm not perfect man, but I promise I will never hurt you again.
My darling, I told you I'm not perfect man, but I promise I will never hurt you again. My darling, I told you I'm not perfect man.